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3장 18절입니다. 창세기 13장 18절. 우리에게 평생 동안 또 우리 후손까지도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이 축복을 여러분 오늘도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후대까지 이 축복을 계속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제 이제 다락방에서 이제 우리 교회에 등록한 이제 다락방에서 우리 교회에 등록한 이제 성도분이 많은 이제 응답과 치유와 그리고 기쁨과 이런 이제 과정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보면 참 하나님 사랑한다. 참 하나님이 예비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이런 갈등 가운데 이렇게 믿음의 선택을 할까 이제 싶을 정도로 참 귀하게 인도를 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현장에서 전도문이 열려서 이제 또 다락방에 한 분을 데리고 오셨어요. 참 유유상종이죠. 도다리는 도다리끼리 뭐 그런 것처럼 이 영적으로 참 복음 사랑하고 귀한 분이 또 이제 같이 오게 된 거예요. 오는 거리도 가깝지도 않은데 와서 이제 포럼을 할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 알아듣지? 하나님 예비한 사람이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말씀을 잘 따라와요. 그런데 이제 지난주에 포럼을 하다가 이제 포럼을 하는 중에 이제 전도해온 요 분이 이제 큰 갈등이 있었어요. 너무 큰 갈등. 그래서 본인이 평생 이렇게 여러 번을 울어본 적이 없을 정도로 이제 복음 받고 이제 교회화되고 개인화되고 또 치유받아가는 과정 속에 이제 치유될 게 있다는 말은 웃으면서 치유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아프면서 치유되는 것도 있잖아요. 문제가 드러나니까.
이분이 그런 문제를 만나니까 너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많이 울었어요. 그거를 그 같이 따라왔던 새신자도 다 봤고요. 근데 이분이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딱 서버리니까 이게 육신적인 응답으로 이게 바뀌어버리는데, 이제 우리는 복음을 누리는데 증거는 자꾸 육신적으로 나타나잖아요. 누리는 건 복음인데. 그러니까 이제 자꾸 복음 때문에 기쁘고 믿음의 결단을 했는데 입에서 그 나타나는 말들은 이제 가정이 너무 회복된 거, 너무 남편이랑 소통이 되고 너무 아이랑 소통이 되고 하나님이 경제도 회복하시고 막 이런 일들이 너무 아팠던 거와 반대로 한꺼번에 또 막 응답으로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분 따라서 다락방에 오는 요 새신자가 새신자 입장이다 보니까 이분이 누리는 복음보다 저 사람은 저렇게 응답받, 육신 응답 자꾸 나타나는데 자기는 아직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 제목을 내놓는데 자기도 남편을 위해서 이제 새롭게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이를 놓고 기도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가 약간 바뀌는 거죠. 왜냐하면 전도해온 분은 오직 그리스도로 기도 제목이 점점 깊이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건이 벌어졌고 사건에서 치유의 일들이 벌어진 건데, 이분은 이제 다락방 따라오다 보니까 이제 이분이 육신적으로 응답받은 부분을 자기 기도 제목으로 잡는 거예요. 남편, 자녀, 경제 이렇게 이제 기도 제목을 잡게 되는 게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기도 제목을 그렇게 잡았다고, 그래서 이번 주에는 더 기도한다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자세히 보는데 이분이 기도 제목은 그렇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다 기도 제목이 염려 제목이더라고요. 본인의 어떤 상처고 본인의 힘든 부분이고 본인이 해결됐으면 좋겠는 부분이라 염려를 그전까지는 어디다 말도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 기도라는 이제 빌미로 염려를 좀 대놓고 할 수 있는, 그래서 기도 시간이 오히려 염려에 집중하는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 남편 어떡합니까? 이게 염려죠. 답을 붙잡는 게 아니라 염려를 붙잡는 기도 시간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가 뭔지를 이제 알려드렸어요. 복음을 누리는 것. 지금 믿고 있는 상태가 기도하고 있는 거라는 것. 이제 이 사실을 알려드렸는데 역시 유유상종이라 그런지 금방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금방 알아들으시더니, 아, 그래서 기도 시간이라는 건 뭐가 될 거를 희망하면서 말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미 다 끝냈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 상태가 기도하고 있는 거라는 것. 그래서 입으로 막 말하는 게 국어사전상은 다 기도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는 기도의 내용은 이미 다 이루었다는 것, 함께 하신다는 것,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 상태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쯤이 이해되니까 이분이 이제 하나를 꺼내시더라고요. 분명히 지난 주간에 기도 제목에서 뭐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새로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이제 기도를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이제 기도가 뭔지가 딱 금방 이해되시니까 이분이 무슨 얘기를 딱 꺼내시냐면요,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꺼내신 거예요. 사실은 이번 주에 꿈을 꿨는데, 지난주에 다락방 참석하고 은혜 많이 받고 가셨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꿈을 꿨는데 절벽 같은 데서 어떤 사명자 같은 분하고 막 하나님에 대해서 막 얘기를 나누다가 그분이 갑자기 절벽 밑으로 자살을 해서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절벽에 많은 사람들이 그때 교인들이었나 뭐 아무튼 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마귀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꿈을 깼는데 이게 막 뭔가 찝찝하고 불안하고 내가 뭔가 마귀에게 묶여 있는 것 같고 그랬는데 그 꿈 얘기는 예배드리러 와서 다락방에 와서 할 분위기가 아니라 막 앞에 분이 막 응답받은 얘기 막 하니까 막 변화된 얘기, 막 경제 회복에다가 남편 회복에다가 막 자녀 회복에다가 막 이런 얘기 막 하니까 이게 그런 얘기 꺼낼 분위기가 아닌 거니까 본인도 막 남편 기도 제목 잡았고 막 이렇게 이제 비슷하게 뭔가 흉내를 냈는데 본질이 완전히 다른 거죠. 근데 이분이 그걸 딱 알아듣고, 아, 내가 복음을 기도 제목으로 잡아야 되는구나. 그걸 딱 잡고 이제 분위기 딱 보시더니 자기한테 있었던 그 주간에 영적인 사건을 이제 꺼내놓은 거예요. 그냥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분이 무슨 생각이 딱 들었냐면, 이분은 이제 막 다락방에 막 이제 오신 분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하죠. 꿈을 딱 꾸고 나서 그런 불안한 꿈을 딱 꾸고 나서 깼는데 이분 생각에 이게 예지몽인가 보다. 되어질 일이, 예, 막 뛰어내리고 막 이런 게 되어질 일이 나한테 꿈으로 왔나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게 그 사람의 미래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남편 기도 제목 막 했던 게 그 사람의 미래가 되겠습니까? 기도 제목이라고 잡고 있는 건 불안하고 염려되는 걸 기도하고 있고, 영적 상태는 오히려 꿈꾼 걸 믿고 있는 상태가 들어와 있으니, 예. 그래서 올바른 기도가 뭔지를 알려드렸더니 예비된 분이라 금방 알아듣는 거예요. 올바른 기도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이분이 이 땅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이분이 창조하셨고, 이분이 운행하시고, 이분이 끝을 내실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새로 시작하십니다. 이분의 주권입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어디서 구원이요? 마귀에게서 구원하셨고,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셨고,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사망 상태에서 우리를 생명 상태로 구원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구원자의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실제로 내주하십니다. 오늘도 이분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이분은 역사하십니다. 이분은 잠잠케 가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분은 지금도 온 우주에, 온 지구에 안 믿는 불신자들이 있는 현장도 이분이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 성령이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이 사실을 내 영혼이 아멘 하면서 믿고 있는 상태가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거를 믿고 있는 게 아니라 염려되는 걸 믿고 있어요. 우리 집이 어떻게 될까? 나는 어떻게 될까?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될까? 이러다 큰일 나지 않을까? 우리 애들 저러다가 큰일 나지 않을까? 우리 남편 저러다 큰일 나지 않을까? 나 이러다 큰일 나지 않을까? 이런 것만 믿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여러분 마음과 생각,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지키는 게 우리의 사명이고 파수꾼의 일입니다. 그러니 성삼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면 당연히 믿고 있는 게 영권입니다. 믿고 있는 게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영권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지혜가 나옵니다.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이 경제력을 주시고, 거기서 나오는 만남이 있어서 인력이 생기고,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러분이 거기에 맞는 건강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영적 상태는 저절로 보좌와 통하는 상태가 돼 있는 겁니다. 주파수가 딱 맞는 거예요. 보좌랑. 라디오 주파수 맞듯이 그 영적 상태가 보좌랑 딱 맞는 겁니다. 그러면 보좌가 계획한 대로 내 인생이 가게 돼 있어요. 주파수가 맞기 때문에. 그러니 나는 연약한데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늘군대가 역사하기 때문에 시공을 초월하는 일들이 매일 벌어집니다. 매일 한 번 벌어진다가 아닙니다. 매일 여러 번 벌어집니다. 우리는 모든 부분에 연약하잖아요. 사업적으로도 연약하고 가정적으로도 연약하고 인격적으로도 연약하고 영적으로도 연약하기 때문에 영적으로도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고 경제적으로도 비즈니스적으로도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고 가정적으로도 주님이 역사하셔야 되고, 예, 우리는 부족한 거 천지거든요. 그러니 늘 성령이 역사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냥 하루에도 몇 번씩 성령이 역사하세요. 그래야 정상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연약하니까. 그러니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요, 우리가 성경을 몰라도 성령은 절대로 237의 빛을 비추러 가시는 영입니다. 성령은 가만 계시는 영이거나 우리를 남편하고 회복시켜주고 자녀랑 회복시켜주고 이런 영이 아니라, 경제 회복해주러 온 영이 아니라 그걸 과정으로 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예비된 모든 영혼에게 찾아가는 영이 성령입니다. 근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가 거기에 쓰임받는 거죠. 그 저절로 보좌와 통하면 시공간을 초월하고 237의 빛이 비춰지는 쪽으로 내 인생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안 가려고 노력해도 하나님이 안 가면 포로로 만들어서라도 가게 하세요. 그러면 당연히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매일 이미 회복된 거고 아침마다 회복됩니다. 그러면 형상이 회복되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영이 되는 역사들이 계속 회복됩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에 나타나는 문제와 사건과 응답과 되어지는 일은 다 에덴을 정복하는 여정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어제와 또 다른 전무후무한 내가 됩니다. 어제랑은 또 다른 나예요. 예, 생각이 또 바뀌어 있고요. 경험이 또 바뀌어 있고요. 체험이 또 바뀌어 있고요. 또 바뀌어 있거든요.
그러면 교회 안에서 내가 맡은 일, 내가 기도해야 될 것, 내가 영적인 이 힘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한 몫을 감당해야 될 것, 헌금을 감당해야 될 부분, 교사를 감당해야 될 부분, 헌신할 걸 감당해야 될 부분, 교회 기도로서 감당해야 될 부분, 내가 감당할 일이 여러 방면으로 많이 있거든요. 하다 못해요. 믿음으로 쓰레기를 주워도 믿음으로 주스면 거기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헌금 하나에 믿음으로, 교회에 필요한 부분에 믿음으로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하고 움직일 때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 교회의 전무후무. 그럼 드디어 이 비밀을 가지고 내 현장으로 가면 현장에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진행됩니다. 이게 가장 성경적인 기도 제목을 딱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 전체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비밀을 소수가 집중할 수 있도록 전달해주고, 이 비밀을 중직자들이 현장에서 이걸 사용할 수 있도록 전달해주고, 이 비밀을 렘넌트들이 현장에서 이걸 누릴 수 있도록 전달해주는 것. 이게 안 전달되면 중직자는요, 열심히 살아서 교회에 자꾸 봉사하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치매 걸린 노인네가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내 능력으로 살아가지고 하나님 용돈 드리고 하나님 찬양 불러드리고 하나님 영광 만들어드리고 효도잔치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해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봉사가 필요한 데가 아닙니다. 믿음의 헌신이 필요한 거고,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필요한 곳이고, 그 믿음의 역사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는 곳이지, 우리의 육신 봉사가 필요한 데가 아닙니다. 해주면 감사하긴 하죠. 그렇지만 그거는 그 사람한테 큰 유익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봉사다 시험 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을 보시면요, 시공간을 초월한 산업인, 이미 답이 다 나신 줄 믿습니다. 좀 보시면 기도는 성삼위 일체 하나님의 오력 속으로 들어가고 9가지가 세팅되는 것입니다. 그 9가지는 내가 가진 어마어마한 배경인 3초월, 내가 살아야 되는 3생명운동, 하나님과 소통되는 3전무후무가 바로 9가지 세팅입니다.
이것을 누리면 사도시대와 중직자 시대, 그리고 렘넌트와 부교육자 시대라는 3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 축복을 누리다 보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과 응답이 옵니다. 시공간 초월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반드시 세계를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시대마다 쓰신 사람들은 전혀 안 되는 조건을 시공간 초월을 가지고 최고의 조건으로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증인들의 얘기죠. 족장시대는 아브라함이 이 사실을 깨닫고 언약을 붙잡고 단을 쌓았습니다. 이삭에게는 100배의 축복과 르호봇의 경제, 샘의 근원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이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깨닫지 못해서 계속 몸부림쳤으나 결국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축복을 처음부터 제대로 누린 요셉에게는 모든 문제가 전부 축복이 되었습니다. 애굽 시대는 이 축복을 놓쳐서 노예가 된 것입니다. 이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아는 모세와 이드로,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출애굽의 역사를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또 이 축복을 놓치니 전쟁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때 나실인을 달라고 기도한 한나, 이 답을 가진 이새, 또 산업인 오바댜의 기도로 일어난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 재앙을 막는 일들이 시대에 또 일어났죠. 이때 이제 포로 시대가 또 시작됐는데요. 그때 뜻을 정한 다니엘과 왕후 에스더, 또 성전을 재건한 학개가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승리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속국 시대가 왔습니다. 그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속국이 되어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유대인들이 자기는 성공했다고 착각하고 살았는데, 여기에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세팅된 초대교회를 통해서 로마를 살리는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이제 이 시대에는 이제 우리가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모여서 기도하고, 그리고 날마다 기도하고 언약의 여정을 가고 주일 예배를 하고 렘넌트를 키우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깨닫고 적용하면 우리의 업이 이들과 똑같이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교회 안의 일, 또 여러분의 현장의 일, 또 가정의 일, 그리고 여러분의 영적 상태까지 완전히 복음에 집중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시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수첩에 있는 언약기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오력과 9가지 보좌의 축복과 삼시대가 내게 오는 기도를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산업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귀중한 복음, 세상이 도무지 알 수 없어서 온통 나중심, 육신중심, 성공중심으로 세상을 올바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이 시대, 그것으로 부족한 것을 알기에 귀신을 숭배하고 귀신의 능력에 힘입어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깨어있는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육신적인 생각 속에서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완전히 믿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 성령의 내주와 인도를 받는 삶, 성령으로 충만한 응답 누리는 삶 되도록 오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